금천구는 지난 이십오일 청사 앞 광장에서 이천십삼 금천구 사회적 경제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이는 지속가능한 사회적 경제지역 생태계 조성을 위함인데요. 관내외 사회적 경제기업이 한자리에 모여 통합, 홍보, 판매장을 마련하고 주민 참여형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사회적 경제기업의 상호교류 및 협력을 증진시키는 겁니다. 주민 참여가 미흡했던 전년도 추진과는 달리 이번에는 가치의 가치라는 주제로 주민 참여형 아트마켓과 지역 동아리의 다양한 문화예술 공연도 함께 진행됐는데요. 이날은 사회적 기업과 협동조합, 마을기업, 기타 단체를 포함한 총 서른다섯 개 업체가 참여해 판매 부스를 운영하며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구민들에게 홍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금천구는 이번 가치의 가치라는 행사를 계기로 더 나아가 구민들과 함께 협동함으로써 구민이 주체가 되어 나아가는 더욱 가치 있는 금천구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